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착한 기업 엑스코아입니다. 오늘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리고 과학으로 놀이하는 폴드스코프 종이현미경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짜잔! 자, 이렇게 현미경을 보는 건데, 자, 굉장히 기대할 만하죠? 오늘 이 교육적이면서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폴드스코프 종이현미경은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 다양한 교육기관의 선생님들께서 픽스한 바로 그 제품인데요. 아이들과 함께 만들기부터 이것저것 관찰하면서 유대성도 올려주고요, 창의력까지 뿜뿜 올려줄 수 있는 폴드스코프 종이현미경. 자, 초등학교, 중학교 교육기관에서 과학 기자재로 사용할 정도로 완성도가 굉장히 뛰어난데요. 자, 간단하고 쉬운 종이 접기 방식에다가 쉽게 찢어지거나 손상되지 않아서 오랫동안 쓰실 수 있습니다. 특히 학교나 방과 후 교보재, 그리고 수업용으로도 활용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이 폴드스코프 종이현미경은요, 이 자체만으로도 정말 미세미세한 생물들까지, 그리고 미세미세한 시료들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게다가 놀라운 사실은요, 스마트폰 촬영을 위해서 저희가 키트를 같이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이로 만드는 현미경, 굉장히 생소하죠? 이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요, 작은 말라리아 모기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모기를 통해 사람에게 전달되는 말라리아는요, 길게는 수개월 잠복기를 가지고 난 후에 감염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처럼 긴 잠복기를 가지는 감염병은요, 초기에 혈액 검사를 현미경을 통해 확인해야만 발견이 될 수가 있는데요. 근데 그런데 말라리아가 유행하는 아프리카나 낙후된 지역에서는요, 비싼 현미경을 구매하기가 쉽지가 않았겠죠. 자, 그 검사 비용도 만만치 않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 과학자가 세상에서 가장 저렴한 현미경을 개발하게 됩니다. 바로 마누프라카시 박사님인데요. 여러 겹의 종이와 렌즈만 있으면요, 간단한 종이 접기만 하면은 높은 배율로 고가의 현미경 성능에 결코 뒤처지지 않는 멋진 현미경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눈으로 볼 수 없는 미세한 시료들을 백사십 배율 그리고 이 미크론 해상도로 확대 관찰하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에게 무한한 상상력과 호기심, 그리고 폴드스코프와 함께 재밌게 과학놀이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